손흥민 선수와 한솥밥을 먹던 포체티노 감독이 복귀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과연 어느 팀으로 갈 것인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를 데려올 것인지에 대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유력해 보이는 팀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맨유 차기 감독의 배당률을 보면 포체티노 감독이 일 위를 차지했고 이 위는 유벤투스 감독이었던 알레그리가 차지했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의 다음 행선지 배당률 역시 일 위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 위는 파리 생제르맹, 삼 위는 맨시티가 차지했습니다. 영국 현지 언론 런던 풋볼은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이 맨유로 팀을 옮긴다면 토트넘에서 어떤 선수를 데려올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며 토트넘 감독 시절 유용하게 활용했던 선수들을 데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뽑은 선수는 잉글랜드 선수 델리 알리와 해리 윙크스를 뽑았습니다. 델리 알리는 엠케이 돈스에서 환상적인 활약을 한 뒤 포체티노의 레이더망에 걸려 토트넘에 왔고 이피엘 최고의 미드필더로 성장했지만 최근에는 무리뉴 감독의 지휘 아래서 영 시원치 않은 모습을 보이며 불화설까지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윙크스 또한 토트넘 유스 출신으로 내내 백업 멤버에 머물다 포체티노의 신임을 받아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 이후 스무 경기 이상씩 꾸준히 소화했지만 델리 알리와 마찬가지로 포체티노가 팀을 떠난 뒤 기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오바니 로셀로와 토비 알더베이럴트도 언급되었는데요. 로셀로 역시 조세 무리뉴 체제에서 철저하게 외면받고 있습니다. 알더베이럴트는 서른한 살로 나이가 다소 많기는 하지만 맨유 수비의 불안을 해결해줄 경험과 기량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풋볼 런던에서 언급한 네 명의 후보에는 들지 않았지만 손흥민 역시 포체티노 감독과 환상적인 궁합을 보여줬다는 측면에서 꾸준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은 토트넘과 메가톤급 계약을 앞두고 있지만 금액이 국내 팬들이 생각한 만큼 많지 않다 보니 짠돌이 팀에 머무는 것보다 좀 더 큰 팀으로 가 더 많은 연봉과 함께 우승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포체티노 감독의 차기 행선지로 유력한 맨유가 좋은 팀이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박지성 선수의 추억이 깃들여 있는 팀으로 기억되고 있지만 현재 맨유의 분위기는 심각하게 좋지 않습니다. 솔샤르 감독이 이끌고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각종 비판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맨유 레전드들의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최근 터키 이스탄불에 위치한 테림 스타디움에서 열린 바샥셰히르와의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H조 삼 차전 경기에서 일 대 이로 패했습니다. 어이없는 경기력으로 허무하게 실점하는 맨유의 한심한 경기력에 맨유 출신 레전드들은 하나같이 맨유 비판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유스팀 시절부터 이십 년 넘게 맨유에서 활약한 레전드 미드필더 폴 스콜스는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국 방송 비티스포츠를 통해 스콜스는 보는 내가 부끄러웠다. 맨유의 첫 실점은 십 세 이하 유소년팀 선수들도 하지 않는 실수다. 경기 종료 직전 승리를 위해 모든 수비수들이 상대 수비 진영으로 넘어온 거라면 모르겠지만 경기 시작 후 십이 분 만에 이런 전술을 썼다는 건 너무나도 황당한 실점이다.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전술을 구사하는 것인지 모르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맨유 수비의 전설 리오 퍼드난드 역시 비티스포츠에 나와 멍청한 수비 실수였다. 솔샤르 감독은 선수들에게 더 자극을 줄 필요가 있다. 이러니까 맨유가 발전이 없는 것이라며 비판했고, 로빈 반페르시 역시 이렇게 실점 당한 적을 본 기억이 없다. 수비 개선이 절실하다. 특히 마르시알의 전체적인 움직임은 정말 아쉬웠다. 득점을 제외하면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적극적으로 수비 가담도 없었고 위협적인 침투조차 하지 못했다. 특히 off the ball 상황에서 아쉬웠다. 폴 포그바가 힘겹게 공을 따내 드리블로 밀고 오는 상황에도 마르시알은 서서 어떤 움직임도 보이지 않았다. 실력 자체가 부족한 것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상황이 이렇다 보니 토트넘 팬들 또한 과거 토트넘 감독 출신인 포체티노에게 맨유만큼은 안 된다며 감독에 부임하지 않길 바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런던은 맨유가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에 접근했고 이 소식을 들은 토트넘 팬들이 걱정스러운 반응을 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언제적 맨유냐, 퍼거슨 감독 부임 시절에나 최강팀이었지 지금은 선수들이 감독 말 안 듣기로 유명한 팀이다. 무리뉴 감독도 맨유 가서 폴 포그바랑 날 세우며 싸웠던 거 잊었냐? 가뜩이나 맨유의 형편없는 경기력에 수많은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 포체티노가 간다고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 그가 맨유 감독으로 부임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다. 맨유, 아스널, 그리고 첼시를 빼곤 어떤 구단이라도 상관없다. 맨유엔 큰 문제가 있다. 솔샤르를 계속 기용하라는 등 대부분 포체티노 감독이 맨유에 부임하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맨시티가 포체티노 감독의 차기 행선지가 되어야 한다는 주장들이 목소리를 높여가고 있는데요. 실제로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는 맨체스터 시티가 포체티노를 원한다는 기사에서 과르디올라 감독 후임 후보 최종 명단에 포체티노가 올라있다고 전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의 계약은 이번 시즌까지 재계약 소식이 없어 맨체스터 시티가 비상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보도를 냈는데요. 과르디올라 감독은 지난 이천십육 년 맨체스터 시티에 부임해 프리미어리그 이 회 우승, 에프에이컵 일 회 우승, 이에프엘컵 삼 회 우승 등 여러 트로피를 들어 올렸지만 정작 맨체스터 시티 수뇌부에서 바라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은 한 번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현재 리그에서 맨시티답지 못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는 점도 과르디올라 감독의 입지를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내년 유월 맨시티와 계약이 만료됩니다. 맨시티는 여러 차례 재계약을 추진해왔지만 과르디올라 감독은 정확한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구단 수뇌부에 애를 태워왔는데요. 재계약이 늦어지자 내년을 끝으로 과르디올라가 바르샤로 옮겨가는 것 아니냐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리오넬 메시와 불화를 빚었던 호세 마리아 바르토메우 전 바르셀로나 회장이 사임한 상황에서 유력한 신임 회장 후보자가 내가 회장이 되면 시즌이 끝나고 과르디올라를 다시 감독에 앉히겠다고 선언하며 과르디올라 감독의 바르셀로나 복귀설이 수면 위로 떠오른 상태입니다. 마침 레전드 선수들의 발언들도 손흥민의 맨시티행을 부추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맨시티의 레전드 출신 스카이스포츠 해설위원 졸리언 레스콧이 올 시즌 토트넘 공격수 손흥민의 눈부신 성장을 another level, 완전 다른 월등한 클래스로 표현하며 토트넘을 완전히 끌어올렸다. 손흥민은 이달의 리스트에 이름을 올린 선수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밸런스를 가진 공격수로 오른발, 왼발은 물론 헤더골까지 기록했다. 모든 영역에서 팀에 기여하고 있다고 극찬했고, 영국 스카이스포츠 해설위원으로 있는 게리 네빌 또한 손흥민은 너무 저평가됐다. 다른 톱클래스 선수들처럼 평가받지 못하고 있다. 엄청나다. 영리하고 환상적이다. 상대에게 악몽을 줄 수 있는 선수다. 스털링, 마네, 살라가 혹시 팀을 떠난다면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과 리버풀 위르겐 클롭 감독에게 손흥민은 첫 번째 타겟이 될 것이다. 손흥민은 스스로 월드 클래스 선수임을 증명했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걸 모두 다 했다. 지금보다 잘할 순 없다고 했습니다. 더군다나 맨시티의 경우 프리미어리그 다른 열아홉 개 구단주 전재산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진 세계적인 거부 만수르가
바이러스 감염증 초기 대응 조처를 소개한 논문이 미국의 대표적인 역학 저널에 실렸다. 한국은 코로나 십구가 급확산한 다른 국가와 다르게 봉쇄나 이동 제한 등을 하지 않고 신속하고 종합적인 진단검사와 접촉자 추적 조사, 초기 단계의 철저한 치료로 단기간에 성공적으로 확산을 억제했다는 게 요지다. 이대준 기획재 정부개발금융총괄과장과 서영석 한국과학기술원 교수는 이십칠일 미국 역학 저널에 실린 코로나 십구 확산세 억제하기 코로나 십구 초기 확산에 대한 한국의 대응 조치라는 제목의 논문에서 이같이 밝혔다.
연구진은 논문에서 한국은 코로나 십구 세계적 대유행 초기였던 이월 십구일부터 대구, 경북 지역에서 코로나 십구가 급확산하면서 이월 이십구일에는 신규 확진자 수가 구백구 명까지 치솟았다고 소개했다. 하지만 봉쇄나 이동 제한, 공항 폐쇄 없이 두 주 만인 삼월 십오일 신규 확진자 수를 두 자릿수로, 사월 십구일에는 한 자릿수로 끌어내리는 데 성공했다고 설명했다. 한국이 확산세를 성공적으로 억제할 수 있었던 데는 삼 티 전략이 주효했다. 신속하고 포괄적인 진단검사, 강력한 접촉자 추적 조사를 포함하는 역학조사 시스템, 심각도에 따라 확진자를 초기 단계에 최우선으로 치료하는 시스템 등이 핵심이다. 특히 역학조사는 신용카드 결제 내역, 씨씨티비 영상, 휴대전화의 위치정보 시스템 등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철저히 실시됐고, 조사 시간도 스물네 시간에서 십 분으로 단축된 점이 주효했다고 연구진은 설명했다. 연구진은 한국 정부 코로나 십구 대응팀의 현장 경험과 중동호흡기 증후군 당시 정부 대응 경험을 심층 분석한 결과 이런 결론에 이르렀다고 밝혔다. 연구진은 한국 정부와 같은 코로나 십구 대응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원팀으로 대응하는 단일한 대응 체제 구축, 정보통신기술 활용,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민간 간 협력관계와 파트너십 형성이 중요하다고 지적했다. 또 한국의 대응은 미국이나 영국 등 선진 보건의료기관과 전문가들이 있는 국가들도 따라하기 힘들 수 있지만 개발도상국의 중요한 정책적 시사점을 제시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코로나 십구 대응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신속한 대응과 삼 티 전략, 공공과 민간의 협력과 시민의식을 키워야 한다고 결론 내렸다. 연구진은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가 코로나 십구 위기에 당면한 상황에서 일 차적으로 확산을 억제하는 게 중요하지만 역학조사에 따른 개인정보 보호 문제, 경제활동 재개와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시기, 이 차 확산 대비 등은 향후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지적했다. 확진자 구백만 명 넘었는데 미국은 아직도 마스크 문화 전쟁 중. 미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구백만 명 넘게 감염되고 사망자가 이십삼만 명을 넘어섰는데도 마스크를 둘러싼 문화 전쟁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이십칠일 에이피통신 등은 지난 이십오일 시카고의 한 신발 판매점에서 마스크 착용을 요구하는 경비원을 스물일곱 차례 흉기로 찌른 자매가 살인미수 혐의로 수감됐다고 전했다. 제시카와 제일라 힐 자매는 삼십이 세의 경비원이 마스크 없이 매장에 들어갈 수 없다고 설명하자 휴대전화로 경비원을 촬영하기 시작했다. 경비원이 전화기를 빼앗으려 하면서 다툼이 일었고 자매는 그를 때리기 시작했다. 난투극이 계속되면서 언니인 제시카가 갖고 있던 빗칼에 들어있는 칼날을 뽑아 경비원을 찔렀다. 시카고를 관할하는 쿡카운티 검찰은 피해자와 매장 관리인이 가해자들에게 멈춰달라고 호소해야 할 정도였다고 밝혔다. 피해자는 가슴과 등, 팔을 칼에 찔려 병원으로 옮겨졌다.
힐 자매의 변호인은 자매는 모두 조울증을 앓고 있다며 칼을 휘두른 것은 정당방위였다고 주장했다. 최근에는 미국에서도 마스크를 일상적으로 착용하는 이들이 늘었지만 명확한 연방정부 차원의 마스크 착용 지침이 없어 젊은 계층을 중심으로 마스크 착용을 거부하는 이들이 아직도 많다. 이십팔 일 공영 라디오 엔피알 보도에 따르면 이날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밝힌 미국 성인의 마스크 착용 비율은 지난 사월 칠십팔 퍼센트에서 유월 팔십구 퍼센트로 늘었다. 씨디씨는 사에서 유월 십팔 세 이상 성인 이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 조사 결과 육십 세 이상의 마스크 착용률은 사월 팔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유월 구십이 점 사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십팔에서 이십구 세의 마스크 착용률은 사월 육십구 점 육 퍼센트에서 유월 팔십육 점 일 퍼센트로 변화해 여전히 전 연령대 평균치보다 낮았다. 코로나 시대에 도쿄 인기 시들 석 달째 인구 순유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산의 영향으로 재택근무 기업이 늘고 인파 밀집 지역 기피 경향이 강해진 가운데 일본 수도 도쿄에서 인구가 유출되고 있다. 일본 총무성이 주민기본대장을 토대로 집계한 인구 이동 보고서를 보면 올해 구월까지 석 달 연속 도쿄도로 전입한 이들보다 도쿄에서 빠져나간 전출자가 많았다고 요미우리 신문이 이십팔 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달 도쿄의 전출자는 작년 구월보다 십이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삼만 육백사십사 명, 도쿄로 전입한 주민은 십일 점 칠 퍼센트 줄어든 이만 칠천여섯 명으로 전입보다 전출이 삼천육백삼십팔 명 많았다. 총무성이 조사를 시작한 이천십삼 년 이후 도쿄의 전출이 전입보다 많아진 것은 코로나 십구 긴급사태가 선포된 바로 다음 달인 올해 오월이 처음이었다. 긴급사태가 해제된 직후인 유월에는 도쿄 전입이 전출보다 많아졌으나 칠월부터 삼 개월 인구 순유출이 이어졌다. 오다기리 도쿠미 메이지대 교수는 도쿄 한 곳으로 집중하는 상황에 변화가 생기고 있다고 분석했다. 지난달 도쿄를 떠난 이들이 가장 많이 전입한 곳은 가나가와현이었고 이어 사이타마현, 지바현 순으로 인접 광역자치단체가 압도적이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도쿄와 이들 세 개 현을 포함한 이른바 도쿄권 전체로 보면 전출보다 전입이 근소하게 많았다. 총무성 담당자는 텔레워크의 정착 등으로 인해 도심에서 교외로 거주지를 옮기는 경향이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했다. 도쿄에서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타 지역보다 많이 발생하는 것도 도쿄 이탈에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보인다. 도쿄의 코로나 십구 누적 확진자는 이십칠 일 기준 삼만 이백팔십오 명으로 일본 광역자치단체 중 가장 많으며 이 위인 오사카부의 두 배를 훨씬 넘었다.